안녕하세요, 지입니다. 네, 오늘은 레드벨벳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코코아 파우더는 발효에 의해 카카오는 산성이 되어서 그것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은 여러가지 피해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칼리화 과정을 거치는데요. 코코아 파우더는 알칼리성을 띠고 있는데 식초와 우라규가 혼합된 반응을 하면은 코코아를 이제 붉은색이나 붉은색을 띤 갈색으로 바꿔버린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 반응을 이용한 초콜릿 케이크인데요. 베이킹에는 화학이 필수입니다. 자, 오늘의 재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식용유, 설탕, 계란, 베이킹 파우더와 소금, 박력분, 코코아 파우더, 저는 밀튼 식용색소 레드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버터밀크는 우유하고 레몬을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크림치즈 frosting은 크림치즈, 슈가 파우더, 버터, 생크림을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버터밀크를 만들어 줄게요. 실온에 1시간 반을 놓아둔 우유와 레몬즙을 넣고 섞어서 8분 정도 그대로 두어 덩어리가 생기게 놓아둡니다. 그동안 설탕과 식용유를 같이 휘핑해주세요. 설탕이 살짝 투명하게 보이면 계란을 넣고 휘핑해주세요. 색이 조금 뿌옇게 나오면 핸드믹서기를 가지고 고속으로 휘핑을 해주세요.
생크림 같은 느낌이 나오면 식용색소를 넣어주시고 중속으로 휘핑해줍니다. 남은 가루들은 채쳐 넣고 버터밀크도 3번에 걸쳐서 넣어주며 가볍게 섞어줍니다. 반죽을 3분의 2 정도 담아주시고 180도 오븐에서 28분 정도 구워줍니다. 다 구워지면 식힘망에 올려 완전히 식혀줍니다. 식히고 있는 동안 크림치즈 프로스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랑한 버터와 크림치즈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슈가 파우더를 이용해서 생크림도 만들어줄게요. 생크림에 크림치즈와 버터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크림치즈 프로스팅도 완성되었습니다. 짤주머니에 담아서 크림치즈 프로스팅을 짜주면서 데코를 해주셔도 좋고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크림치즈 프로스팅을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샌드는 짤주머니를 이용했고요. 케이크 겉에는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다듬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코는 아까 잘라놓았던 시트를 잘게 부셔주어서 데코를 하였습니다.
자, 레드벨벳 케이크 완성! 레드벨벳 케이크는 달콤한 초콜릿 향과 은은한 크림치즈의 풍미가 함께 어우러져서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만들어보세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